2030년 AI가 재편하는 5년 후 미래.
5년 후의 미래는 10년 뒤의 먼 미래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이며, AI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전기나 수도와 같은 사회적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5년 후 세상의 모습을 의료, 도시, 교육, 노동, 일상생활의 핵심 영역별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In 5 years, your watch won't just count steps. It will read your heart's electrical patterns, your blood sugar, even your stress hormones, every second. And before you feel a single symptom, AI will whisper, "There's a high chance of a cardiovascular event within 48 hours." Then,
근 5년 후 우리의 도시는 하나의 거대한 자율운영 시스템이 됐습니다. 차량과 도로, 신호등이 끊임없이 대화하며 초단위로 흐름을 조정하죠. 덕분에 도심 주행 속도는 평균 20에서 30% 높아지고 도로는
철과 산소가 반응해서 녹이 될 때 왜 이 식이 균형을 이룬다고 생각해?
양쪽에 철이 하나씩이라서?
좋은 시작이야. 그런데 산소는 몇 개인데?
두 개? 아, 그래서
띵 맞췄다. 집중력 보너스 어떤 걸 선택할래?
별 모양이요.
5년 후 사람은 반복적인 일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철과 산소가
우리는 AI를 지휘하고 결과를 검증하는 감독이 됩니다. 아이디어만 있으면 영화가 만들어집니다. 1980년대 뉴욕의 느와르를 보여줘. 말하는
인공지능, AI. 정말 요즘 어디를 가나 들리는 단어죠. 특히 생성형 AI가 우리 손에 들어오면서 세상을 바꾸는 속도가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5년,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AI가 우리 세상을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갈지 그 구체적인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그려보려고 합니다.
뭐 10년 뒤, 20년 뒤 미래도 궁금하지만요. 솔직히 기술 발전이 너무 빨라서 오히려 5년 뒤의 변화가 훨씬 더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으세요? 바로 이 질문. 딱 5년 뒤 여러분은 어떤 사회에서 살고 있을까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핵심 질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AI가 여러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고 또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보면요. 5년만 지나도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정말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줄 실질적인 변화에 한번 집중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5년 뒤 AI가 우리 삶에 어떤 기반이 될지 큰 그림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삶과 가장 밀접한 네 가지 분야, 바로 헬스케어, 스마트 시티, 교육, 그리고 일의 미래를 차례대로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 모든 기술을 넘어서 우리 인간의 역할은 무엇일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5년 뒤의 AI는요, 지금처럼 우리가 쓰는 특정 앱이나 서비스 같은 도구가 아닐 겁니다. 뭐랄까, 마치 전기나 수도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기본 인프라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모든 것의 배경에서 조용히 작동하면서 우리 삶을 더 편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존재가 될 겁니다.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체감할 분야는 바로 우리 건강, 헬스케어입니다. 지금까지의 의료가 병이 생긴 다음에 치료하는 거에 집중했다면 앞으로 5년은 병이 생기기도 전에 완벽하게 관리하는 시대로의 엄청난 대전환이 일어날 거예요. 그 핵심 키워드는 바로 데이터에 기반한 초개인화입니다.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지금까지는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받는 게 당연했다면 이제 AI 덕분에 아플 가능성 자체를 미리 막고 내 건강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관리와 예방의 시대로 완전히 넘어가는 거예요. 이건 정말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차고 있는 스마트워치가 24시간 내내 혈당, 심박수 같은 건강 데이터를 모으는 거예요. 그럼 AI가 이 엄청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아주 작은 이상 신호를 잡아내는 거죠. 심지어 몸에 증상이 나타나기 몇 달 전에요. 그리고는 그냥 조심하세요가 아니라 당뇨 위험이 15% 높아졌으니 오늘 저녁 식단은 A 대신 B로 바꾸세요 처럼 아주 구체적인 처방을 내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를 확 앞당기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비용이에요. 지금 수십만 원씩 하는 개인 유전자 전체 분석 비용이 5년 안에는 커피 몇 잔 값, 그러니까 10,000원 정도로 뚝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누구나 자기 유전자 정보를 바탕으로 질병 위험을 미리 알고 AI가 이걸 생활 데이터랑 합쳐서 맞춤형 건강관리를 해주는 시대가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병원 없는 병원. 이제는 아파야만 병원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집 자체가 건강관리의 중심, 예방관리 센터가 되는 거죠. 스마트 기기들이 24시간 주치의 역할을 해주고 AI가 1차 진단을 다 해주니까요. 우리는 정말 필요할 때만 병원에 가게 되면서 의료 시스템 전체의 부담도 확 줄어들겠죠. 자, 이번에는 스케일을 좀 더 키워서 도시 전체를 한번 볼까요? 5년 뒤의 스마트 시티는요, 그냥 첨단 기술이 여기저기 붙어있는 그런 도시가 아니에요. 도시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반응하고 움직이는 공간으로 진화할 겁니다. 그 핵심 기술 중 하나가 바로 이 디지털 트윈입니다. 쉽게 말해서 현실 도시를 가상 공간에 쌍둥이처럼 똑같이 복제해 놓는 거예요. 그럼 뭐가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 가상 도시에서 시간당 100mm 폭우를 수천 번, 수만 번 내려보는 겁니다. 그럼 어디가 침수되고 어디가 안전한지 미리 다 알 수 있겠죠? 실제 피해는 하나도 없이 최적의 재난 대비책을 세울 수 있는 정말 엄청난 기술이죠. 이런 스마트 시티에서의 하루는 어떨까요? AI가 실시간 교통량을 보고 신호등을 1초 단위로 바꿔줘서 출퇴근길 정체가 30%나 줄어들고요. 목적지에 내리면 차는 알아서 빈 주차 공간을 찾아 쏙 들어갑니다. 우리가 자는 밤에는 자율주행 로봇들이 조용히 거리를 청소하고요. 도시 전체가 잘 짜인 하나의 오케스트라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 교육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5년 뒤 교육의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초개인화입니다. 모든 학생에게 자신만의 1대1 AI 과외 선생님이 생기는 거예요. 더 이상 한 교실에서 모두가 똑같은 진도를 나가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속도에 맞춰서 모르는 건 완벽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 시대가 오는 거죠. 그럼 선생님들은 이제 뭘 할까요? 지식 전달은 AI 튜터에게 맡기고요. 선생님들은 학생 한 명 한 명과 더 깊이 교감하면서 창의력이나 협동심 같은 진짜 중요한 역량을 키워주는 멘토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오히려 기술 덕분에 교육이 더 인간적으로 변한다니 좀 아이러니하면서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AI 튜터 정말 똑똑합니다. 학생이 문제를 풀 때 눈동자가 어디를 보는지까지 분석해서 지금 집중하는지 딴 생각하는지를 다 알아채요. 그래서 지루해하는 것 같으면 바로 학습 방식을 게임으로 바꾸고 어려워하면 시각 자료를 보여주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절대 정답을 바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 라고 계속 질문을 던져서 학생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진짜 최고의 1대1 맞춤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또 한편으로는 걱정하시는 분야, 바로 일의 미래입니다. AI 때문에 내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많이 하시죠. 그런데 5년 뒤의 모습은요, AI가 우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바로 옆자리에 앉아서 함께 일하는 동료가 되는 모습에 훨씬 더 가까울 겁니다. 그 중심에 바로 AI 코파일럿 또는 AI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이건 지금 우리가 쓰는 음성 비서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냥 "오늘 날씨 어때?" 정도가 아니라 방금 끝난 회의 내용 싹 요약해서 담당자별로 할 일 정리하고 이메일 초안까지 써놔 같은 복잡한 일을 알아서 착착 해주는 디지털 팀원인 거죠. 그럼 우리 일은 어떻게 바뀔까요? 보세요. 사무직 업무의 한 80%를 차지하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들 있죠? 자료 정리하고 보고서 초안 쓰고 하는 것들이요. 이런 건 이제 전부 AI 동료가 맡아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남은 20%, 정말 중요한 전략을 세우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최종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에서 중요한 능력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과거에는 얼마나 많은 지식을 머릿속에 갖고 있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AI에게 얼마나 똑똑한 질문을 던져서 최고의 결과물을 뽑아내느냐, 그리고 그 결과물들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엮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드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지식의 주인이 아니라 지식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지휘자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어떤 일자리는 사라지겠죠. 하지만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날 겁니다. AI가 편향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감시하는 AI 윤리관리자라든지, 사람과 AI가 더 잘 협업하도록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해주는 코디네이터 같은 직업들이요. 변화는 두려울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분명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놀랍고 희망찬 미래의 모습들을 함께 그려봤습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마지막은 조금 더 진지해져야 할 것 같아요. 이 모든 기술 발전의 빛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함께 고민해야 할 그림자도 존재하거든요. AI는 정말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한쪽 면에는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처럼 엄청난 기회들이 있지만 그 동전을 뒤집어 보면요. AI 기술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AI 격차 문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없게 만드는 딥페이크와 신뢰의 위기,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고리즘에 의해 감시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 같은 만만치 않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5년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기술을 얼마나 더 빨리 발전시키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엄청난 기술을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를 위해 안전하고 또 공정하게 쓸 수 있을지에 대한 규칙, 즉 사회적인 약속과 시스템을 만드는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겁니다. 5년 뒤 2030년의 미래는 AI라는 기술 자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그 기술을 손에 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와 선택이 미래를 만드는 거죠. 기술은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그 방향키는 바로 우리가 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AI가 우리를 수많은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에서 해방시켜준다면 그렇게 얻게 된 소중한 시간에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떤 더 창의적이고 더 본질적이며 더 인간다운 가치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하는 것, 그게 바로 AI 시대를 살아갈 우리 모두의 진짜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15년 후 인공지능은 우리 삶에 보이지 않는 인프라가 됩니다.
인공지능.
의료는 더 정밀해지고 도시는 더 안전해지며 노동은 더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기술 격차, 윤리적 고민, 일자리의 이동 같은 과제도 함께 오겠죠. 그 미래를